로마서 10장 11절에서 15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로마서의 가장 큰 줄기, 로마서에 많은 내용이 있죠. 가장 큰 줄기를 본다면 잃어버린 그리스도인의 능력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로마 교회 성도들이 어떤 면에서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었고 그것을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그 능력 상실의 중요한 원인이 되었던 것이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아마 보여졌었던 유대인의 특권의식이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더라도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신실하게 믿음 생활을 하는 성도들 가운데에도 많은 이들의 마음에 있는 그 시대였었으니까 그랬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 능력을 회복하여 가면서 아니, 유대인의 특권 같은 것은 없어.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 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거야. 믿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것, 주로 영접하는 것이라 했고요. 믿음의 의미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는 것이라고 하지 않으면 우리가 성경의 많은 부분을 오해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 그런데 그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사도 바울의 큰 고민 두 가지가 지금까지 나왔습니다. 첫 번째 고민은 나는 왜 이렇게 믿는데 원하는 선을 행하지 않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할까 하는 그 고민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 주신 응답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영접한 자의 매일의 성장에 대해서 말씀하였죠. 그에겐 정죄함이 없다. 매일매일 실수하고 매일매일 잘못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걸 모르시겠는가? 매일 성장해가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주인으로 영접하고 더 가까워지고 더 성장해가는 것을 그들에겐 정죄함이 없다 하는 응답을 받았고, 그러면 그렇게 정죄함 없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그 다음 큰 기도 제목이요 고민, 이것은 바울 개인의 기도 제목이고 고민이지만 바울은 또 질문하고 있기도 합니다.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든 이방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든 너희들은 지금 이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었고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오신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불신, 이스라엘의 복음 거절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지 않고 있느냐 하는 질문을 포함해서 사도 바울의 깊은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이스라엘의 구원 문제에 대하여서 계속 논증도 하고 또 이렇게 그와 관련된 말씀을 전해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과 관련하여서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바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는 가깝다 멀지 않다 하는 거였죠. 이스라엘 백성이 말하자면 유대인의 특권을 나타내는 그 할례라든가 절기를 지킨다든가 특권은 없는데 원래 그 특권을 나타낸다고 그들이 생각하는 그것만 지키면서 구원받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들을 지키는 건 너무 어려우니까, 아니 어떻게 고엘 뭐 내 재산 털어서 친족의 빚을 갚아주고 안식년 희년 내가 돈 주고 샀는데 왜 그 땅을 내놓고, 너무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그를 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그의 부활을 믿는 자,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자에게는 그것은 쉽다. 그것은 쉽다 하는 말씀이 지난 시간의 말씀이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이제 오늘 말씀, 이스라엘의 구원과 관련한 이 고민을 풀어가는 그 다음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구원받는 그 길이 멀겠느냐? 믿음 없는 자의 눈에게는 멀고 너무 어려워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자에게는 쉽다. 그리고 11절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저는 이것이요, 첫 번째 고민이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서도 원하는 선은 행치 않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하는 그것과 관련된 말씀이라고 저는 받았어요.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믿는 자가 어떤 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살아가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보좌 앞에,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서게 될 그 보좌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것은 구원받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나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된 줄 알았는데 내가 뭐 이 땅의 삶을 마치기 뭐 20년 전에는 요 잘못을 했고 10년 전에는 요 잘못을 했고 5년 전에는 요 잘못을 했으니까 그래서 저 구원받을 줄 알았는데 구원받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하는 부끄러움. 그게 이제 부끄러움. 제가 좀 유치하죠. 하지만 좀 이해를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도록 그걸 부끄러움이라고 한다면 그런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다. 아까도 앞에서도 우리 잠깐 나눈 것처럼 이런 내용 때문에 앞에서도 좀 길지만 계속 같이 앞 내용을 나누었는데요. 지금까지 읽어온 내용을 매일 실수하고 매일 잘못도 하고 욕심대로 행동하기도 하고 시행착오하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것 분명해서 매일 고치고 매일 다짐하고 또 실패하지만 그래도 나가고 하는 그 믿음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는 삶을 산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했는데 이 육신의 이 한계 때문에, 육신의 한계란 죄된 인간의 한계 때문에 범하여 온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모르시겠어요. 그에게 부끄러움 당하게 하지 않아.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아, 너무 어려워 보여 하는 그 길을, 아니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거든, 함께 가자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요. 네, 그 다음 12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유대인의 특권 의식에 대해서 그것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씀이죠. 모두 다 믿음으로 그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인데 차별이 없어요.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한 분이신 주, 이방인의 주와 유대인의 주가 다르지 않고 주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신데 그 한 분이신 주님이 모든 사람의 주님이시라고요. 그분은 그를 부른다는 건 주님으로 영접하고 주님하고 부르는 것을 의미하지 그냥 이렇게 누구 이름 부르듯이 부르는 거 의미하지 않아요. 조금 약간 아래에도 부르는 것에 대한 내용이 또 나오는데 그를 부르는 자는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부요하시다는 것이 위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과 통하는 개념이겠어요. 그를 부르는 모든 자에게 부요하셔서 구원을 베푸시고 그리고 그 구원을 향해서 가는 이 땅의 삶의 하루하루 한순간 한순간도 고민과 기도가 있고 갈등과 실패가 있지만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이 부요한 삶을 허락하셨다고. 이 삶의 부요함, 삶에 넘치는 충만함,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자에게 부요하시다고. 지금 11절 11절 말씀을 왜 하고 있냐 하면 이스라엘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안타까움이에요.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텐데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그 부끄러움 당할 길로 가고 있다고요. 자기 의를 세우면서 이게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라고 하는 잘못된 지식 가운데에서 부끄러움 당할 길로 가고 있는데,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는 자에게 주님은 얼마나 부요하신데, 얼마나 풍성한 삶으로 채우시는데 그 길로 오지 않는가 하는 그 안타까움이 이 가운데 들어있다고. 이제 지금 맥락이 9장, 10장, 11장까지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서 간절한 기도와 소망 가운데 쓴 것이기 때문에 맥락을 그렇게 받아들이면 더 잘 이해가 되겠습니다. 13절 12절과 거의 동의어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님 이렇게 뭐 이름만 부르면 구원받는 게 아니라 부르는 것이 간절한 소망으로 나의 주님이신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하고 고백하고 시인한다는 의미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가운데로 들어오지 않고 있으니 그 안타까움. 이 안타까움을 우리 같이 공유하는 거 아니냐? 사실 별로 안타까워하지 않고 있었다면, 아, 이스라엘 맨날 우리 못 살게 굴고 교회를 핍박하고 바울도 핍박하고 그런 이스라엘에 대해서 좀 시큰둥하고, 아, 좀 그러지 않았으면 그냥 이렇게 멀게 느껴졌다면, 이스라엘이 이 부요한 삶 가운데로 들어오지 못한다는 그 안타까움으로 주님 이렇게 부요하신데 하는 그 말씀을 전하고 있고요. 그 다음 14절, 그런즉 예수님은 이렇게 부요하신즉, 믿는 자에게 이렇게 부요하신즉 그들이란 이스라엘이겠어요. 그 안타까움 가운데 그 안타까움을 생각해야 13절과 14절이 연결이 되죠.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그러니까 믿는 것과 부르는 게 한 개념이에요. 믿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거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는 것, 부르는 것, 믿는 것 다 한 개념이에요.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이스라엘이 예수님에 대해서 아예 못 들었다는 게 아니라 복음을 못 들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사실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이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제 바울 사도의 고민에 하나님께서 주신 한 답은 전파하는 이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러니까 그들이 믿으려면 들어야 하고 들으려면 전파받아야 하는데 전파하는 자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고민 끝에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그러니까 그들에게 전파해야지. 너무 당연한 결론, 뭐 그들에게 전파해야지 뭐 특별한 결론이라고 그러실까요? 할 수 있지만 이 결론에 오기까지 위해서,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향해서 너무 막 이스라엘에게 복음 증거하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그들 가운데로 나가는 게 위험하니까, 그래서 안 하고 있는, 그래서 좀 벽을 쌓고 있는 이들에게 사도 바울은 제일 위험을 많이 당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나는 그들에게 가는 이 사명을 받았다고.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그들이 이 부요한 삶으로 들어올 수 있겠느냐고. 우리가 그 사명 받은 거 아니냐고. 당연한 내용이지만 멀리하고 있는 이 내용을 확인을 하고 이 사명을 확인을 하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향한 기도와 고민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15절도 계속 이어지죠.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예, 이것은 이사야서 52장, 그러니까 포로 된 백성의 돌아옴과 관계된, 그리고 그들의 부흥과 관계된 이러한 내용이 있겠는데, 어찌 여기 그 이사야서 52장을 인용을 했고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 이 말씀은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었으면 어찌 전파리요. 이 말씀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개인적인 안타까움과 개인적인 소망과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의 구원을 향해서 이렇게 열망을 가지고 전파하는 소명을 받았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보내심 받았기 때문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건 보내심 받았기 때문이지 우리 개인의 생각 때문이냐고. 보내심 받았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증거합니다. 오늘 제목을 너희 책임 맡은 자들이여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받는 로마 성도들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너희 책임 맡은 자들이여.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되고, 우리는 그 소명을 받았고 우리는 보내심을 받았는데 우리가 그 책임을 다하지 않고 있는 것 아니냐. 너희 책임 맡은 자들이여 이렇게 같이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계속 보기도 했지만 사도 바울이 이 책임을 따라서 3차 전도여행 마지막에 예루살렘 가잖아요. 거기 가면은 붙잡힐 것이고 어떤 위험을 당할지 모른다는 예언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 상관없이 위험하다고 안 하는 거 소명인데 그리고 가잖아요. 그러면서 로마 성도들에게 믿음을 회복했다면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까? 너희 책임 맡은 자들이여 이렇게 했습니다. 우연히 지난 주일 설교가 저는 마가복음의 그 기다림 회개하면서에서 제가 말씀 준비의 초점을 마가의 회개는 책임지는 삶이네 이렇게 연결되리라고는 설교하기 이틀 전까지는 생각 못하고 계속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다가 나중에 받았거든요. 이 오늘 제목 정한 건 그거보다 훨씬 전이고, 그런데 지난 주일 말씀도 책임에 관한 것이었고 오늘 새벽 기도회가 책임에 관한 것으로 저의 묵상은 이끌림을 받았네요. 너희 책임 맡은 자들이여 어떻게 하려느냐 하는 질문을 받습니다. 우리들은 어떤 영역의 책임을 받았을까요? 틴즈 카페는 누구의 책임입니까? 성도님들이 많이 봉사하다가 많이 고단하기도 해서 또 삶이 바쁘니까 봉사자가 거의 좀 마음은 다 있지만 없어져 갔는데 누구의 책임인가? 그리고 이 교회의 예배는 누구의 책임인가? 이 교회의 교회 학교는 누구의 책임인가? 나의 책임, 교회 학교가 왜 내 책임이에요? 나의 책임이다. 우리 모두 다. 나의 책임이라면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할까? 그 다음 질문을 할 수가 있죠. 너희 책임 맡은 자들이여. 저는 우리 신앙의 성장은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인식하게 되고 행동하게 되는 책임지는 범위의 확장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성장은 내가 책임져가는 범위의 확장이에요. 나도 책임지지 못했던 사람이 구역, 순만큼 책임지게 되고 더 넓은 범위 책임지게 되고 열방을 위해 기도하게 되고 책임 맡은 영역의 확장이기도 하거든요. 너희 책임 맡은 자들이여 어떻게 하겠느냐 하는 질문을 오늘은 우리 같이 봤습니다. 참고 구절로 에스겔서의 33장에도 있고 이보다 좀 더 앞쪽에도 있는 말씀인데, 책임 맡은 자에게 물으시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파수꾼의 책임 맡은 자거든요. 책임 맡은 자가 적군이 오는데 나팔 안 불어서 죽었다. 이게 비유 말씀이잖아요. 파수꾼이 나팔 안 불어서 이들이 죄악 가운데 죽었다면 그 파수꾼에서 내가 죄를 찾으리라. 사실 저는 이 말씀 읽을 때 너무 무섭다. 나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읽었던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시기도 할 거예요. 우리가 파수꾼인데 책임 맡은 자인데 나팔 불지 않아서 그 결과가 나왔다면 그 책임을 나에게 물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너희 책임 맡은 자들이여, 나는 어떤 책임 가운데 살아갈까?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책임 같은 것은 밀어놓고 방만하게 또는 게으르게 살고 있는 우리, 자기 영혼도 제대로 책임지지 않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책임의 영역을 확장하게 하여 주시고 책임 맡은 자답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